반갑습니다. 메가스터디 수학영역 장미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이제 2025년도 10월 전국연합학력평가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을 위한 이제 수학영역 주요 문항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하고 주요 문항은요, 이제 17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7번 문제 갑시다. 양수 A에 대하여 자, x가 0 이상 a 이하에서 2차 함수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0이 되도록 하는 모든 a 값의 합을 물어봤죠. 자, 먼저 2차 함수의 최대값, 뭐 최소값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먼저 2차 함수를 완전 제곱식꼴로 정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 fx를 정리하시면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2로 묶어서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8x가 있어야 플러스 16x 되고요. 완전 제곱식 되려면 1차 항계수를 반 나눈 거에 제곱이 필요하죠. 그럼 플러스 16이 필요하고 다시 마이너스 2와 16 곱한 마이너스 32를 도로 없애려면 플러스 32 하고 원래 있었던 마이너스 7을 해주시면 자, 마이너스 2로 묶어서 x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 플러스 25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요, 이 2차 함수는 위로 볼록 개형이며 자, 꼭지점의 좌표가 4,25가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그치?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양수 A라고 했어. 그럼 이 0 이상 A 이하라고 하는 범위가 만약에 x가 0일 때부터 a일 때까지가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될 수도 있겠죠. 그치? 그럼 그때 최대값은 a에서 발생하고 최소값은 0에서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럼 가정을 해보자. 자, 첫 번째. 만약에 그럼 양수 a가 자, 4보다 같거나 작다면 오케이. 자, 4보다 같거나 작다면 이때 자, 최소값은 얼마야? x가 0에서 발생하죠? 그럼 이거는 f0이에요. 그럼 그 최소값이 0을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7이야. 그럼 최대값이 얼마여야 돼? 플러스 7이어야 최대값 최소값의 합이 0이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최대값은 당연히 a에서 발생하죠? FA고 이게 플러스 7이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걸 일단 풀어낼 건데요. FA는 그럼 마이너스 2a의 제곱 플러스 16a 마이너스 7이 플러스 7과 같아야 되는 거예요. 자, 모든 항을 우변으로 넘겨서 한쪽으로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16a 플러스 14가 0이다. 양변 2로 나눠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7은 0이니까 인수분해 했을 때 a-1 곱하기 a-7이 됩니다. 이게 0을 만족하는 거예요. 자, 그럼 a가 이때 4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는 거니까 a의 값은 얼마예요? 네, 1이 되는 거네. 맞지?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얘들아, 예를 들어서요. 이 x가 4라고 하는 대칭축일 때가 주어진 범위 안에 만약 포함된다고 가정해보자. 그래서 x가 a일 때가 예를 들어 이쯤 있어. 그럼 이런 케이스는 최소값은 x가 0에서 발생해. 근데 이게 아까 0, 마이너스 7이었거든요. 그죠? 그럼 이때 최대값은 x가 4에서 발생해. 25야. 이렇게 둘이 더해서는 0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아, 그래서 이 대칭축 x가 4를 포함하는데 0과 a 사이에서 최대값이 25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7이 되는 경우는 안 되는 거야. 그럼 만약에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자, x가 0일 때가 여기 있고 x가 a일 때가 대칭축으로부터 0보다 더 먼 거야. 그래서 최대값은 25고요. 최소값은 x가 a에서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더해서 0이 되는 케이스 생각해보자고요. 그럼 자, 두 번째. 이때는 당연히 a가 4보다는 커야 되는 거죠. 그죠? A가 4보다 커야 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얘들아 잘 봐. 이만큼의 대칭축으로부터 거리가 몇이에요? 대칭축으로부터 거리가 이게 지금 보시면 4잖아요. 그럼 이 똑같이 떨어진 대칭축으로부터 거리가 8이지. 이거보다 어때야 돼? 더 멀어야 돼. 이해가? 그래서 이때는 A가 8보다도 커야 되는 거야. 당연히. 오케이. A가 8보다 커야지. 그래야 당연히 최대값은 25, 최소값은 X가 A에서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자, 최대값은 당연 F4 25고 최소값은 얼마예요? X가 A에서 발생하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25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FA, 아까 FA가 식이 이거였잖아. 그럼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16a 마이너스 7이 이게 마이너스 25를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자, 한쪽으로 다 넘길게요. 한쪽으로 다 넘기시면 2a제곱 마이너스 16a 더하기 넘겨서 그럼 마이너스 18이 되네? 는 0. 자, 양변 2로 나눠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9는 0이죠.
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a-9 곱하기 a 플러스 1이 0이고 a가 9거나 마이너스 1인데 이때 a의 범위 어때요? 8보다 커야 돼. 따라서 a는 9가 되는 거다. 됐지? 응. 자, 그래서 모든 a 값의 합은 이렇게 9와 1을 더해 주시면요. 얼마다? 네, 4가 되겠죠. 얘들아, 대칭축보다 i의 0 이상 a 이하라는 범위가 더 오른쪽에서 발생할 수는 없지? 왜냐면 x가 0일 때 자체가 대칭축 4일 때보다 작은 값이니까.